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현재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힘을 아직 못 쓰고 있다 보니까 지금 잠깐 파랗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 여파로 리플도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 추세로 좀 접어들고 있는데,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 코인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성은 아직 명확하게 나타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조정 흐름에 우리가 절대 털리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자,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하락 추세가 지금 예상되고 있지만 다시 이제 방향성이 멋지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주셔야 될 일은 이런 조정 구간에 우리가 털리는 게 아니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시는 그런 기회의 구간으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코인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비트코인이 자, 이 초기 구간에서는 우리 이제 개인들이 상승을 주도했죠. 그리고 올 1월 10일에는 ETF가 출시가 되면서 이때부터는 기관 단위에서 주도를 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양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제 국가 단위에서 이 비트코인의 상승장을 이제 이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국가 단위라고 하는 것은 규모가 가장 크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엄청난 이 방향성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 국가 단위에서도 이제 FOMO 심리가 자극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FOMO라고 하는 것은 상승 추세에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고 있는데 아직 매수하지 못한 투자자가 이 초조감을 느끼는 걸 말하죠. 나 혼자만 뒤처지는 것 같은 어떤 두려움, 박탈감을 의미합니다. 이런 초조감과 박탈감이 극에 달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에 따라서 이런 추격 매수로 인해서 가격 급등이 촉발되게 됩니다. 실제 이런 글로벌 FOMO가 이제 곧 나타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방향성의 끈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정말 엄청난 기회가 이제 곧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단 한 개라도 아직 저점이 이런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꼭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리플에 대한 방향성인데, 앞으로 내년 5월까지 5월 5일로 딱 날짜가 지금 제시가 되고 있는데, 약 15달러, 이 현재 구간에서 한 7배 정도 상승한 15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께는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시작해서 이 보조 지표, 그리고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 등 우리가 이 투자하실 때 있어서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코인의 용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보조 지표나 거래량 분석 등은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면서 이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이 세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루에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분 정도 꾸준히 투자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차트 안에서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조언도 여러 번 많이 참조를 하시는데, 이 전문가들이 과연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쉽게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자, 그렇게 전문가의 노하우까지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투자의 목적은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함이죠. 돈을 벌기 위함인데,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소중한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 우리가 코인판에서 계속 살아남으면서 수익을 계속 거둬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자, 그 과정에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투자의 고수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원금을 지키는 것을 내 목숨과 같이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10분 투자로 충분히 우리가 기본기를 닦아나가는 것을 계속 여러분께서도 꼭 지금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이 부분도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챙겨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 미국이 지금 비트코인을 이제 보유하겠다, 그래서 이제 전략적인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겠다라고 좀 밝혔죠. 1월 20일 이제 트럼프가 이제 집권하면서부터는 이런 움직임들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자, 이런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중국과 러시아에서도 비트코인 비축 카드를 만지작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러시아 같은 경우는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겠다, crypto 무역을 공표를 했습니다. 자, 이 안톤 실루아노프 러시아 재무부 장관은 러시아 정부가 암호화폐로 달러를 대체한 국제무역을 전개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난달 푸틴 대통령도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자, 법안에 의거해서 이제 crypto 무역을 본격화하겠다라는 의지를 공표한 것이고요. 이 재무부 장관은 국제무역에 러시아가 채굴한 비트코인을 사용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실험체제 일환으로 러시아에서 채굴한 비트코인을 사용할 것이다. 미국 달러의 대안으로 외국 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은 현대 인프라를 활용한 문제 해결의 방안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홍콩 같은 경우도 이 입법회에서 외환준비금에 비트코인을 포함해야 된다라고 현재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홍콩은 바로 중국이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이런 패권 전쟁 속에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수요가 계속 폭발하게 될 것이고, 자, 이것은 결국 이 글로벌 FOMO까지도 촉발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암호화폐 투자자 앤서니는 미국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 자산을 마련한다라면 글로벌 FOMO, 이 두려움에 의한 매수 심리를 촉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 또 이 코인쉐어스의 책임자 이 제임스 버터필 역시도 만약 비트코인 법안이 실행된다면 기관과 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할 것이고 비트코인 ETF에도 대규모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국가, 이제 기관을 넘어서 국가 단위에서 이런 FOMO 심리가 촉발됨에 따라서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그 규모가 굉장히 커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 줘야 될 부분은 이렇게 코인시장이 커져 나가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 과정에 우리가 이 펀더멘탈이 굉장히 뚜렷한 그리고 우수한 코인들만 이제 살아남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총이 작은 종목들, 좀 잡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서 퇴출이 되는 그런 수순을 밟아나가게 될 것이고, 펀더멘탈이 뛰어난 코인들만 살아남게 될 것인데, 자, 그러면 리플이 가장 유력하죠. 자, 리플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자, 실제 리플의 이 실사용 가능성, 현실적으로 유용성이 굉장히 뛰어난 코인이죠. 바로 CBDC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ODL 국경 간 이제 송금이죠. 자, 이런 여러 가지 펀더멘탈을 다소 보유하고 있고, 또 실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더 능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펀더멘탈이 굉장히 뚜렷한 리플 코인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거시적인 방향성으로 좀 바라봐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가 있고 방향성이 있지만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절대 매도나 손절로 대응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갈 수 있는 그런 저점 매수 기회로 꼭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자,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주셔야 될 것이 바로 비중관리죠. 비중관리라고 하는 것은 이런 상승 조정이 반복되는 가운데 시장에 과열되는 FOMO 심리가 자극되는 이런 고점 부근에서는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것을 우리가 위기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중을 10에서 30%가량만 살짝 덜어내고 이런 조정 구간에서는 공포에 떨면서 매도를 하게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우리는 덜어낸 비중을 다시 치러 갈 겁니다. 자, 이런 것을 비중 관리라고 하고요. 이렇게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우리가 자금을 어디서 끌어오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고 이 과정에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가 됩니다. 또 이것을 반복해 주다 보면은 우리가 멘탈을 잡아 나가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계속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 리플뿐만이 아니고 코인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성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 이렇게 조정 흐름이 나타나다 보면은 우리도 사람인지라 심리가 자연스럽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 관리를 통해서 이런 심리를 좀 잡아줘야 된다. 심리 통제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상승장일수록 비중 관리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리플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암호화폐의 유명한 분석가 이그라그 크립토는 내년 2025년 5월 안으로 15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리플이 피보나치와 엘리엇 파동 분석에 따라서 내년 5월까지 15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좀 제기가 됐는데, 이 주간 차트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리플이 내년 5월 5일까지 15달러의 목표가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현재 자동 피보나치 시간대와 추세 기반한 이 피보나치 분석 결과 내년 5월 5일이 리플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또 리플은 두 번째 조정 국면인 엘리엇 파동의 네 번째 단계에 있고, 또 다섯 번째 파동이 시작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엘리엇 파동에서 이 다섯 번째 파동은 일반적으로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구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바닥 구간에 있었을 때, 자, 1, 2, 3, 4, 5파동 이렇게 지금 진행되는데, 현재는 이 5파동 중에서 4파동 구간, 조정 구간에 현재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5파동이 정점이고 그 다음으로는 하락 추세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5파동, 이제 4파동 조정 구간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상승을 시작하면서 5파동 정점까지 약 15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이그라그 크립토는 구체적인 수치까지 들어서 설명을 했는데, 1번 파동 첫 번째 상승 구간에서는 63%, 그리고 두 번째 상승에서는 570%. 자, 이때는 트럼프 효과로 약 6배 급등했었던 구간이었죠. 자, 그리고 엘리엇 파동 이론에 따르면 다섯 번째 최종적인 파동은 1번 파동과 3번 파동 합의 61% 수준까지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 이를 대입해 보면은 약 391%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15달러 수준의 가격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에서 리플이 앞으로도 7배 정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개 좀 남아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만 의지해서는 절대 안 되시죠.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기본적인 분석도 필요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리플의 IPO 착수입니다. 자, 이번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트럼프의 취임 날짜에 맞춰서 퇴임을 하겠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그래서 리플랩스 측에서도 그동안 SEC와 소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IPO를 예고해 왔는데, 이 겐슬러의 벽에 맡겨서 계획을 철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겐슬러는 이제 물러날 것이기 때문에 이 판세는 완전히 뒤집힌 상태죠. 그래서 리플랩스 측에서도 SEC와의 분쟁 등으로 인해서 미뤄왔었던 이 IPO에 곧 착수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했고, 리플의 IPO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리플 측에서는 본격적인 IPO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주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도 이미 채용을 했고, 또 작년 4월 달에는 비공개로 IPO 로드쇼를 열면서 이때 월가의 큰 손들이 다수 참석을 했죠. 굉장히 흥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플의 리플랩스 이제 회사죠. 회사의 주가는 약 600달러, 그리고 리플의 가격은 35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코인마켓캡 사이트 기준으로 보면은 2.1달러죠. 자, 그러면 35달러에서 2.1달러를 기준한다면 앞으로도 16배 정도 수익 구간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죠. 자, 리플은 또 하나 ETF도 이제 출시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현재 이미 출시가 되고 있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리플의 CEO는 약 한화 3,850조, 거의 4,000조 원에 육박하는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기축통화 리플의 역할이 중추적일 것이기 때문에 2028년까지 3,850조, 4,000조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좀 밝혔는데, 자, 여러분, 이게 수익이 지금 이렇게 역대급으로 정말 이 막대 이제 수익처가 생겨나게 된 것인데, 자, 이것이 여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그 파급 효과가 이제 나타나게 될 것인데, 바로 리플의 소각입니다. 자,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태워서 없앤다, 사라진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전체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리플 토큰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이것이 가격 급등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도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리플 소각 가능성에 대해선 배제하지 않겠다 밝힌 바가 있고요. 그리고 리플의 CTO 데이빗 슈어츠도 이 커뮤니티에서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리플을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투자자가 원할 경우에 사내 물량 소각도 가능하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보면은 리플 보유자의 대다수가 규칙을 변경해서 회사가 보유한 리플의 물량 관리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라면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투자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리플의 물량 관리 방식이 어떤 것이냐면 바로 매월 초마다 행해지고 있는 리플의 lockup 해제를 의미하고 있는 바이죠. 자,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전체 물량이 약 1,000억 개입니다. 굉장히 많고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570억 개가 현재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430억 개의 물량은 현재 에스크로 계좌에 lock-up이 되어 있습니다. 잠겨 있는데 이 잠겨 있는 물량 중에서 리플 측에서는 매월 초마다 약 10억 개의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모레 1월 1일자에도 10억 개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될 예정인데, 자, 일단 리플 측에서 밝히기로는 lockup 해제라는 이유에 대해서는 기관에게 판매하고 있고 판매된 자금으로 리플의 사업자금, 사업 운용비로 쓰고 있다. 그리고 그동안에는 소송 비용도로 지출하고 있고 여러 가지 지출사항이 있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리플의 이런 이제 Lockup 해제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달갑지 않게 보고 있죠. 왜냐하면 이 매월 초마다 10억 개가 풀린다라고 하는 건 전체 물량 대비 1%가 풀리는 거고, 이게 1년으로 따지면 12%나 됩니다. 자, 공급량이 늘어나는 것 자체가 이 리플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lockup 해제를 우리 투자자들은 굉장히 달갑지 않게 보고 있죠. 자, 그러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IPO, ETF 출시가 이제 순차적으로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리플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제 더 이상 lockup 해제를 하면서 사업 자금을 마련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고, 이런 명분이 이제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430억 개 물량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일부 물량은 자, 물론 이제 금융기관들에게 이 국경 간 솔루션, 이제 국경 간 이 ODL이죠. 이 ODL을 위해서 이제 금융기관들에게 일부 판매를 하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은 대부분은 이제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이 소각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리플의 방향성이 이제 곧 명확하게 나올 수밖에 없고, 굉장히 거시적으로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과 환경들이 계속해서 하나둘씩 갖춰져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거시적인 방향 속에서 지금 현재는 굉장히 미미한 파동이죠. 그래서 이런 조정 구간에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고, 우리는 이런 방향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을 활용하면서 우리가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 나가 주실 것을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조정 흐름이 나타났다고 해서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한 달 가까운 이 박스권 장세 속에서 고래들은 열심히 활발히 매집을 해왔습니다. 자, 지난 데이터를 보시면 16일자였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약 8억 개 리플이 이체가 됐는데, 이 거래소에서 유출이 됐다라고 하는 건 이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겠다, 나는 장기 보유, 홀딩을 그냥 그대로 하겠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매집을 했다라는 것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자그마치 2조 7천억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만 그친 게 아니라 지난 27일자에도 9천만 개 리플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됐습니다. 이건 역시 장기 보유를 선택한 것이죠. 이것도 금액으로 환산하면 3천억 원입니다. 자, 두 가지 내용만 하더라도 약 3조 원이 넘는데, 자, 그러면 이 평균 단가가 3,450원 가량이 됩니다. 이때 이제 3조 원을 지금 장기로 현재 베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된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물론 시장 전반적인 방향성 속에서 이렇게 단기적인 흐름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조정 흐름이 나타났다고 해서 절대로 흔들릴 필요가 없으시다. 공포를 느낄 필요가 전혀 없으시고 방향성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공포가 아닌, 자, 이게 정말 좋은 기회구나라고 이렇게 꼭 관점을 바꿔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급등하지 못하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장 중요한 것이 비중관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비중관리에 대해서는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고요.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